공격했습니다. 소들을요. 어쨌든 간에. 아시겠죠? 네. 자, 마지막. 1의 마지막이에요. 자, next. 우선. 자, 우선 리차드는요. set up. 세웠습니다. Scarecrow. 허수아비를요. 그것들은, 그죠? 허수아비를 they라 그래요. Were no use. No use니까 쓸모없는이죠. 그거 꼭 알아두세요. Of no use는 뭐예요? Useless예요. 이거 꼭 알아두세요. 그리고 요거를 형용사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사용 없는 것 의가 아니고 쓸모없는, 그죠? 또한 부정어 뒤에 또한은 either예요. 긍정문 뒤에 또한은 too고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부정어가 나왔기 때문에 부정어가 있는 문장에 또한은 either입니다. 아시겠죠? 긍정문이 있는 문장에 또한은 too고요. 여기서 부정어기 때문에 either를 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는 had to find, 발견해야만 했습니다. Had to는 must니까 뭐뭐 해야만 했다. 방법을요. 어떤 방법? 멈추기 위한 방법. 이때 to부정사는 명사를 꾸며줘요. 뭐뭐 하기 위한. 멈추기 위해 방법이 멈추기 위한 방법. 멈추기 위한 방법이죠. 자, 사자들을 뭐 전에? 그가 또 다른 소를 잃어버리기 전에. 그가 lost, 잃어버리기 전에 또 다른 소를. Another 뒤에는 단수를 씁니다. Other 뒤에는요 복수를 쓰고요. Another 뒤에는요 단수를 써요. 아시겠죠? 요거 꼭 알아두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